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어, 다날입니다. 일단 다날, 네, 아직도 이제 싸이월드 영향인지 페이코인 영향인지 아니면 최근에 이제 별다른 테마가 많이 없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강했던 종목 위주로 아직도 자금 유입들이 계속해서 좋게 네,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정말 너무 주식에서 기본적인 네, 기준 선들을 이탈을 안 시키는 모습들, 네, 여기서는 솔직히 시장 심리가 어떻게 보면 매수를 잡을 수 있는 구간도 되겠지만 하락폭이 발생 시 좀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대도 네, 맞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사람들의 매도를 안 하는 그런 심리와 매수를, 하, 매수를 함에 따라서 시세를 회복을 시켜줌에 따라서 또는 엔에이치벅스, 싸이월드 관련된 종목들을 다 같이 함께 상승해주는 모습을 같이 함께 보면서 시세가 회복되는 모습들을 확인이 된다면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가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식을 이제 수익률로서 상대하시는 분들도 있고 당일 작은 구간에서도 내가 먹을 수 있는 확실한 구간에서도 수익금으로 이제 강력하게 매수를 잡아서 대응하는 그런 다양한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뭐가 정답이다, 어디 자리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구간입니다. 이제는 사실 큰 폭으로도 수익 내기도 어려운 만큼, 왜냐면 큰 자금들이 이제 움직이고 있고 그만큼 이제 뭐 갑작스러운 투매 물량들이 갑작스럽게 빠져나오는 그런 구간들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감히 제가 이 종목을 판단하기도 어렵겠지만 그래도 지금 큰 틀로서 계산을 해보자면은 한 번 더 십이월 칠일에 올리려고 했었던 이 구간대를 이제 비슷한 이제 상황을 맞춰서 주가를 올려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선을 감히 좀 그어보자면, 감히 긋자면, 네, 좀 이제는 퍼센테이지를 좀 넓게 잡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빠지게 된다면 어, 빠져나오는 손절 구간대들, 물량이 빠지는 구간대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위험한 만큼 사람들이 참여를 안 하니까 큰 손들, 세력들끼리 자전거래나 아니면은 본인들끼리만 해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포지션이 나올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조심해야 되는, 조심할 수 있는 부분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당일 외국인 참여자가 많이 있을수록 그래도 덜 걱정을 해도 되는 포지션이 나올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대응할 때 외국인 잠정 수급이나 프로그램 매매나 아니면 신한금투의 지속적인 매수세 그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십이월 십칠일인가요? 십이월 십칠일까지는 뭐 싸이월드 관련해서 또는 페이코인 관련해서 어떻게든 엮어서 주가를 한 번씩 펌핑을 또 시킬 수 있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큰 장기적인 기준선을 조금 그어보자면 음, 그래도 이 구간까지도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제 다음 월요일 날 기준선을 네, 계산을 해서 네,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왜냐면 계산 방식은 이제 사람마다 또 각자만의 기준 법칙이 또 있겠지만 어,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어서 월요일 날 종가에 맞춰서 또는 장중의 흐름을 보고 네, 기준 장기적인 큰 틀을 한 번 더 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종목은 종가 베팅을 조금 비중을 좀 적게 넣었는데 일단 시간에서 또 올리다가 또 어느 정도 조정을 주고 있네요. 네, 하지만 그렇게 큰 걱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비중 자체도 적을 뿐더러 이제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정찰병이라고 하나요 요즘? 네, 정찰병 같은 네, 흐름으로 어, 조금씩 한번 빠지는 구간에 나누어서 큰 틀로서 잡아가 볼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죽지 않는 종목인 만큼 죽을 때까지 같이 함께 네, 매매를 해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만약에 다른 어, 종목들이 나온다면 네, 참여를 할 것 같습니다. 비중 자체는 오 퍼센트 미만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네, 그렇게 큰 부담이 없는 것 같고 충분히 네, 한번 크게 오늘 외국인 매수, 매도한 만큼 이틀 정도 조정을 주고 돌파 매수 구간이 나온다면 다음 주에 한 번 정도는 또 올릴 겁니다. 분명히 싸이월드 어떻게든 엮어가지고 올리기 때문에 네, 그 구간 때 네, 한번 잘 지켜보고 잘 대응했으면 좋겠고요. 다날 함께 대응하실 분이 있다면 어, 밑에 단톡방 오셔서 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